뽑았어. 뽑아서 5개 중에 3개를 뽑았어. 그럼 일렬로 배열해야지. 내가 357을 골랐어. 그럼 357인지 753인지 뭐 어떻게 알아? 배열해야지. 두 번째, 짝 두 개 홀 하나네. 짝 두 개 홀 하나. 야, 짝 두 개 고르자. 52. 짝 5개 중에 2개. 야, 홀 하나 고르자. 5개 중에 1개. 그럼 짝 두 개 뭐 골랐고 홀 하나 골랐겠네? 얘네 이제 어떻게? 일렬로 배열해야지. 3개니까 3팩. 3개니까 3팩. 이거 어렵냐고.
아니요.
어? 어려워? 안 어렵지. 어? <clears throat> 봐봐. 5분만 쉬고 바로 시험 볼 거야. 알았어? 너네 시험은 그냥 내가 대충 보는 건데 맨 처음부터 볼 거야. 대충. 어? 대충이 아니지. 다항식의 연산부터 볼 거거든?